맑은 시야 확보, 안전, 운전의 첫걸음. 이 제품은 탐사 에탄올 워셔액입니다. 이 제품은 일 점 팔 리터 용량의 여섯 개 세트로 제공되며 주성분은 에탄올입니다. 안전성과 성능을 모두 고려한 제품으로 모든 차종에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겨울철 성에 제거 기능이 뛰어나고 유해한 메탄올 대신 인체에 덜 해로운 에탄올을 사용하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 어린이 보호를 위한 안전캡도 적용되어 있어 가족과 함께 사용할 때 더욱 믿음직하죠. 세정력 또한 우수해서 기름때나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차량 관리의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겠네요. 이 제품은 불스원 레인 오케이 에탄올 삼 아이엔 일 코팅 워셔액입니다. 이 제품은 일 점 팔 리터 용량으로 총 여섯 개가 포함되어 있어요. 주성분인 에탄올 덕분에 뛰어난 세정력을 자랑하고 발수 코팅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유리창의 시야를 확보해줍니다. 특히 삼 중 효과를 통해 세정, 발수 및 광택을 동시에 누릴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사용 후 유리 표면에 물방울이 잘 흘러내려 안전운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물론 겨울철에는 얼어붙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일부 차량에서는 경고등이 켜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환경을 생각한 생분해성 원료 사용으로 안전성도 갖추었네요. 간편하게 차량의 워셔액 탱크에 주입하면 되니 사용도 쉽습니다. 전반적으로 불스원 레인 오케이는 성능과 경제성을 겸비한 훌륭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한눈알 에탄올 워셔액 사계절 식물성입니다. 이 제품은 일 점 팔 리터 용량으로 열두 개가 들어있는 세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. 주 성분이 에탄올이라서 세척력이 뛰어나고 안전한 식물성 성분을 사용해 아이들이 타는 차량에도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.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. 특히 겨울철에 얼지 않고 여름에는 자국 없이 깨끗하게 닦아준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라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처럼 깔끔한 시야 확보를 원하신다면 한눈알 워셔액을 고려해보세요.